책이 나왔습니다. 제목은 패러다임 21 볼륨 1이고요. 부제는 2019-05입니다. 학부 전공이 문학이랑 철학이라서 그 인문학의 기본 구성 요소를 문사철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에 문철을 했기 때문에 20대 때 소설도 좀 썼었고, 그리고 와이뉴스 창간하면서 기사 쓴 거랑 칼럼이랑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만나 뵙고 인터뷰한 거 취합한 책입니다. 창간 2주년 기념으로 출간하게 됐고요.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제가 링크 하나 걸어 드릴게요. 와이뉴스 외전 책 읽어주는 여자 나디아입니다. 연암 서가에서 펴낸 피터 싱어의 동물의 방을 보고 있죠? 이 책은 김성한 선생님 옮김이에요. 오늘은 제3장 지금 공장식 농장에서는 에서 식용 송아지가 살아가는 환경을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행되고 있는 모든 형태의 집약적 축산 중에서 가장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송아지 고기 산업이다. 송아지 사육의 요체는 감금돼 있는 생기 없는 송아지에게 고단백 사료를 먹여 고급 식당의 단골 손님에게 제공되는 연한 빛깔의 고기를 공급하는 것이다. 다행스럽게도 이 산업의 규모가 가금, 소 또는 돼지 생산에 비할 바는 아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착취의 정도라는 측면에서 사람들에게 음식물을 제공하는 방법으로 터무니없이 비능률적이라는 측면에서 송아지 산업은 극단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Veal, VEAL 이란 어린 송아지 고기를 말한다. 원래 이 용어는 어미에게서 젖을 떼기 전에 도축된 송아지를 뜻했다. 이와 같은 매우 어린 송아지 고기는 풀을 먹기 시작한 송아지 고기에 비해 훨씬 색이 엷고 부드럽다. 이러한 고기는 구하기가 힘들다. 송아지는 태어난 지 몇 주 지나지 않은 아주 어릴 때부터 풀을 먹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송아지 고기 중 일부는 낙농산업에서 생산된 원하지 않은 수송아지 고기다. 송아지들은 태어난 지 하루나 이틀 후 트럭에 실려 시장으로 운송된다. 시장에 도착한 송아지들은 줄곧 아무것도 먹지 못한다. 그들은 낯선 환경과 어미의 부재로 두려움에 떨게 되며 그곳에서 팔려 도축장으로 즉시 수송된다. 1950년에 이르러 네덜란드의 송아지 고기 생산업자는 고기가 붉게 되거나 질기게 되지 않은 상태로 송아지를 오래 살려둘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다. 그 비결은 송아지를 매우 부자연스러운 환경에 두는 것이었다. 송아지들은 야외에서 성장하도록 내버려두면 들에서 마음껏 뛰어놀 것이다. 이때 그들은 고기를 질기게 만드는 근육을 발달시킬 것이며 칼로리를 소모하여 생산업자가 그 비용을 부담하게 될 것이다. 또한 그들은 풀을 먹을 것이며 이로 인해 갓 태어난 송아지 고기가 갖는 연한 색깔을 잃게 될 것이다. 이 때문에 송아지 고기 생산 전문가는 경매를 마치는 종소리가 울리자마자 곧장 송아지들을 감금 장치로 끌고 간다. 그곳, 다시 말해 개조된 헛간 또는 특별히 지어진 우리는 나무로 된 칸막이가 여럿이 쭉 길게 늘어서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각각의 우리는 1피트 10인치의 폭과 4피트 6인치의 길이로 이루어져 있다. 바닥은 우리의 콘크리트 바닥 위에 깔아놓은 나무로 된 작은 널빤지로 이루어져 있다. 몸집이 작을 때 송아지가 우리 안을 한 바퀴 도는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이를 막기 위해 송아지의 목은 사슬로 묶여 있다. 송아지가 성장하여 조그마한 우리에서 방향을 바꿀 수 없게 되면 사슬은 제거된다. 헛간에는 지푸라기나 깔집이 깔려있지 않다. 왜냐하면 송아지들이 그것을 먹어치워 고기의 연한 색깔을 망쳐놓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오직 도축될 때에만 우리를 벗어날 수 있다. 송아지들은 비타민, 미네랄, 성장 촉진제가 첨가된 탈지 분유로 된 완전 액체 사료만으로 사육된다.
그렇게 송아지는 16주를 더 산다. 갓 태어난 송아지의 체중은 41kg 남짓 나간다. 그런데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사육된 송아지는 16주가 지나면 181kg까지 나가게 된다. 생산자의 입장에서 볼 때 이는 상당한 장점이다. 또한 송아지 고기는 상당히 비싼 가격에 팔린다. 이 때문에 이러한 방법으로 송아지를 사육해서 판매하는 것은 수지 맞는 사업이다. 이와 같은 송아지 사육법은 프로비미사가 1962년 미국에 최초로 도입했다. 프로비미사는 위스콘신의 워터타운에 근거지를 둔 사료 제조 회사다. 프로비미라는 이름은 사료의 성분을 이루는 프로테인, 비타민, 미네랄에서 따온 것이다. 혹자는 이러한 성분들을 송아지 사육보다 유익한 곳에 사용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아무튼 프로비미사는 자신들이 이러한 새롭고도 완전한 송아지 사육법을 만들어냈음을 자랑거리로 삼고 있다. 그들은 미국 송아지 시장의 50에서 75%를 차지하고 있으며 동종의 타 회사를 압도하고 있다. 빌용 송아지 생산 분야에서 수익의 관건은 회사가 빌용 송아지 사료 시장을 얼마만큼 적절히 개발하는가에 달려있다. 지금은 사라진 프로비미사가 펴낸 한 장짜리 사보인 스톨 스트리트 저널은 자신들이 파악하고 있는 가장 훌륭한 방법의 송아지 생산에 대해 서술한 바 있는데 이를 통해 우리는 관련 산업의 특성을 간파할 수 있다. 도입된 이래 이러한 특성은 미국과 일부 유럽 국가에서 근본적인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 빌 생산의 두 가지 목표 중 첫 번째는 가능한 한 최단 기간 내에 송아지의 체중을 최대로 늘리는 것이며 두 번째는 소비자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가능한 한 고기의 색깔을 엷게 유지하는 것이다. 여기에서 얻게 되는 수익은 관련 사업에 대한 투자, 위험 부담과 균형을 이루게 된다. 비좁은 외양간과 나무 판자 바닥은 송아지들에게 매우 큰 불편을 준다. 송아지들은 계속 성장함에 따라 어려움 없이 섰다가 앉았다가를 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른다. 영국 브리스톨 대학 수의과 대학원 축산학 연구실의 존 웹스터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의 보고서가 보여주고 있듯이 물론 750mm 폭의 나무 우리 속의 송아지는 다리를 쭉 뻗고 눕지 못한다. 그들은 더워서 열을 식히고 싶을 때에도 이와 같은 자세로 누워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정상적으로 성장한 송아지는 섭씨 20도, 화씨 68도 이상의 온도에서 더위로 불쾌감을 느낄 것이다. 그들이 최대로 열을 발산할 수 있는 자세를 취할 기회를 박탈하는 것은 사태를 악화시킬 따름이다. 좁은 우리 안에 수용되어 있는 태어난 지 10주가 넘은 송아지는 옆구리에 머리를 묻고 자는 정상적인 수면 자세를 취할 수가 없다.
우리는 송아지가 정상적인 수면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 그들의 복지를 심각하게 위협한다고 결론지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나무 우리의 폭이 최소 900mm는 되어야 할 것이다. 참고로 독자들을 위해 부언하자면 750mm는 2피트 6인치, 900mm는 3피트에 해당한다. 이 기준은 미국에서 사용하는 1피트 10인치의 표준 치수 나무 우리보다 상당히 큰 것이다. 나무 우리는 송아지가 몸을 돌리지 못할 정도로 협소하다. 이는 송아지가 욕구 불만을 느끼는 또 다른 요인이다. 몸을 돌리기 힘든 외양간은 송아지들이 피부 손질을 하기에도 매우 협소하다. 송아지들은 머리를 뒤틀어 혀로 자신의 몸을 손질하려는 생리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다. 브리스틀 대학의 연구원들이 말하고 있듯이. 빌룡 송아지는 빨리 성장하며 열을 많이 방출하기 때문에 태어난 지 약 10주가 되면 털갈이를 하려는 경향을 나타낸다. 이러한 시기가 되면 그들은 몸 손질을 하려는 강력한 충동을 느끼게 된다. 한편 그들에게는 기생충이 유난히 달라붙는데 따뜻하면서도 습한 환경에서는 이러한 경향이 더욱 심하게 나타난다. 나무 우리 안의 송아지는 신체 부위가 대부분 손질의 범위를 벗어난다. 우리는 송아지가 몸 손질할 기회를 완전히 박탈하는 것, 그것이 송아지의 운동할 자유를 속박함을 통해서건 그보다 더 나쁜 재갈 사용을 통해서건 박탈하는 것이 그들의 복지에 용인할 수 없는 침해라고 결론지었다. 짚이 깔려있지 않은 얇은 나무 판자 바닥은 딱딱하고 불편하다. 송아지가 일어섰다 누웠다 하기에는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너무 심하다. 발굽을 가진 동물들에게는 나무 판자 바닥이 유달리 불편하다. 나무 판자 바닥은 나무 판자가 꽉 짜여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축들이 항상 피하려 하는 가축 탈출 방지용 도랑과 다를 바 거의 없다. 판자 사이의 틈은 대부분의 배설물이 그 사이로 떨어지거나 씻겨 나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넓어야 한다. 이는 송아지에게 불편을 줄 정도로 판자 사이의 틈이 넓다는 것을 의미한다. 브리스톨 대학의 연구원들은 어린 송아지가 며칠 동안 불안해하며 서 있는 자세를 바꾸길 주저한다고 기술하고 있다. 어린 송아지들은 어미를 몹시 그리워한다. 또한 그들은 무엇인가를 매우 빨고 싶어한다. 사람의 아기와 마찬가지로 빨려는 충동은 아기 송아지도 매우 강하다.
송아지들에게는 빨 수 있는 젖꼭지가 없으며 그 대용품도 없다. 그들은 감금이 시작되는 첫째 날, 이는 그들이 태어난 지 3일 내지 4일밖에 되지 않은 시기인 경우도 많은데 그때부터 플라스틱 양동이에 담겨진 액체 사료를 마시게 된다. 인공 젖꼭지를 이용해 송아지를 먹이려는 시도도 없진 않았지만 생산자들은 젖꼭지를 깨끗하게 살균 처리하면서까지 거기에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마땅한 대상이 없어도 송아지들이 미친 듯이 외양간의 어느 부분을 빨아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발견하기란 어렵지 않다. 예를 들어 손가락을 내밀면 빌룡 송아지는 마치 인간의 아기들이 자신의 엄지손가락을 빨아대듯 즉각적으로 손가락을 빨기 시작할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 송아지들은 먹이를 반추하려는 욕구를 발달시킨다. 즉 그들은 조질 사료를 취하여 쇠, 김, 질, 감을 씹으려는 욕구를 발달시키는 것이다. 조질 사료는 엄격히 금지된다. 이러한 사료가 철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고기 색깔을 진하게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송아지는 헛되이 외양간의 특정 부위를 씹어보려는 시도를 하게 된다. 빌룡 송아지에게 위궤양을 포함한 소화장애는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다. 만성 설사도 마찬가지다. 브리스틀의 연구를 또다시 인용한다면 송아지들에게는 건조된 사료를 제공하지 않는다. 이로 인해 첫째, 위의 정상적인 발달이 완전히 저해되고 만성 소화불량의 원인이 되는 털뭉치 형성이 촉발되기도 한다. 마치 위에서와 같은 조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듯이 생산업자들은 의도적으로 계속해서 송아지를 빈혈 상태에 놓이게 한다. 프로비미사의 스톨 스트리트 저널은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다. 송아지 고기의 색깔은 송아지 고기 애호가 시장에서 최고의 수익을 보장하는 데 요구되는 가장 주요한 요소 중의 하나다. 밝은색 송아지 고기는 고급 클럽, 호텔, 식당에서 찾는 고급 품목이다. 밝은색 또는 핑크색 송아지 고기는 송아지의 근육에 포함되어 있는 철분의 함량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 이와 같은 이유로 다른 송아지 사료 제조 업체들과 다를 바 없이 피로미비사 또한 의도적으로 사료에 포함된 철분의 함량을 낮추어 놓는다. 정상적인 송아지는 풀, 다른 형태의 조질 사료에서 철분을 얻는다. 빌룡 송아지들은 이를 먹지 못하기 때문에 빈혈에 걸리게 된다. 연한 핑크색 고기는 사실상 빈혈에 걸린 송아지 고기다. 이러한 색깔의 고기를 원하는 것은 일종의 속물적 허영심이다. 사실 색깔은 맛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고기의 영양가를 높이는 것도 아니다. 고기 색깔이 밝다는 것은 단지 철분이 결핍되었음을 의미할 따름이다.
물론 생산자들은 빈혈의 농도가 일정 수준에 머물도록 관리한다. 철분을 전혀 취하지 못할 경우 송아지들은 죽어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송아지들에게 정상적으로 음식을 섭취하게 할 수는 없는데 그렇게 할 경우 송아지 고기의 생산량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 생산자들은 두 가지를 한꺼번에 얻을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 즉 그들은 고기의 연한 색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송아지들 혹은 그들의 대부분이 시장에 출하할 수 있는 무게에 도달하게 될 때까지 기운을 잃지 않도록 절충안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한 송아지는 건강하지 못하며 빈혈에 걸려있다. 생산자들이 의도적으로 철분 부족 현상을 야기함으로써 송아지들은 철분을 갈망하게 되고 외양간에 철로 된 부분들은 어디건 핥으려 한다. 이는 생산자들이 나무로 된 외양간을 이용하는 이유를 설명해준다. 프로비미사가 고객들에게 알려주고 있듯이. 쇠로 된 마구간 대신 경제, 단단한 나무를 사용하는 가장 주요한 이유는 송아지가 쇠를 핥을 경우 고기 색의 밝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 송아지가 도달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철제 기구를 두어서는 안 된다. 또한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송아지가 쇠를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할 것이다. 급수 또한 점검되어야 한다. 만약 철분이 많이 함유 0.5 ppm을 초과하는 것이 되어 있다면 철분 여과기 사용도 검토해 보아야 할 것이다. 또한 외양간을 나무로 만들어 송아지들이 녹슨 금속을 입에 댈 수 없도록 조치를 취해야 할 것이다. 빈혈에 걸린 송아지는 철분을 너무 갈망하는데 이는 생산자가 외양간 안에 송아지가 몸을 돌리지 못하도록 막으려 하는 이유 중에 하나다. 비록 송아지들이 돼지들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의 오줌이나 분뇨에 가까이 가지 않으려 함에도 오줌에는 약간의 철분이 함유되어 있다. 철분에 대한 욕구는 자연적인 혐오를 극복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강하며 이 때문에 빈혈에 걸린 송아지들은 오줌으로 적셔진 널빤지를 핥는다. 생산자는 이를 달갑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렇게 함으로써 송아지는 약간의 철분을 얻게 되며 오줌과 같은 곳에 떨어져 있는 분뇨로 병에 감염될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프로비미사가 취하는 입장을 통해 최단 시간 내에 가능한 한 최대로 무게가 나가는 송아지를 생산해내는 것, 고기의 색깔을 가능한 밝게 유지하는 것이 빌 생산의 두 가지 목표였음을 살펴보았다. 위에서는 이러한 목적 중 두 번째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떠한 일들이 행해지고 있는가를 알아보았는데 이하에서는 빠른 성장을 위해 사용되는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언급을 해보고자 한다.
송아지의 신속한 성장을 도모하고자 할 경우 송아지가 가능한 한 사료를 많이 먹게 해야 하며 이와 더불어 섭취한 먹이를 일상생활에서 최소한 소모하도록 통제해야 한다. 가능한 한 음식을 최대한 먹게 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송아지들에게는 물이 제공되지 않는다. 그들은 오직 식사, 분유와 지방이 첨가된 영양가 있는 우유 대용 음식을 통해서 수분을 섭취하게 된다. 그들이 먹고 자는 축사의 온도는 따뜻한 상태를 유지하므로 목마른 송아지들은 물을 따로 마시면서 먹는 경우보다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될 것이다. 마치 너무 많은 것을 허겁지겁 먹어야 할 처지에 놓인 간부처럼 송아지들은 과식을 함으로써 땀을 흘리기 일쑤다. 송아지는 땀을 흘림으로써 수분을 잃게 되며 이로 인해 갈증을 느낀다. 그리하여 송아지는 또다시 과식을 하게 되는 것이다. 일반적인 축사 기준에서 보았을 때 이러한 과정은 건강하지 못한 것이다. 하지만 최단 시간에 무거운 송아지를 생산하는 것이 목적인 빌 생산자의 기준에서 보자면 송아지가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한다고 득이 될 것은 별로 없다. 송아지는 시장으로 팔려 나갈 때까지만 살아있으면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프로 비미사는 땀을 흘린다는 것이 송아지가 건강하고 제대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말하고 있다. 송아지를 과식하게 만드는 것은 절반의 성공에 불과하다. 나머지 절반마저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먹은 것이 최대한 체중으로 전환되어야 한다. 송아지가 운동을 할 수 없도록 감금하는 것은 이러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다. 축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 또한 체중을 불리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송아지가 추위를 느낄 경우 단지 체온 유지를 위해서도 칼로리를 소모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축사에서 따뜻하게 생활하는 송아지들조차도 안절부절 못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식사 시간 두 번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할 일이 없기 때문이다. 네덜란드의 한 연구자는 다음과 같이 쓰고 있다. 빌용 송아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으로써 고통을 느낀다. 빌용 송아지가 식사를 하는 시간은 하루 20분에 불과하다. 그 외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전혀 없다. 우리는 이빨 갈기, 꼬리 흔들기, 혓바닥 움직이기, 그들의 다른 전형적인 행동들을 관찰할 수 있다. 그와 같은 전형적인 행동들은 할 일이 없는 것에 대한 반응이라 생각해 볼 수 있다. 많은 빌 생산자들은 권태로운 송아지들의 안절부절 못함을 줄이기 위해 사료를 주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송아지를 항상 어두운 곳에 내버려 둔다.
빌용 송아지 축사에는 일반적으로 창문이 없다. 이는 불이 꺼진 것과 다를 바 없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송아지들은 본능이 필요로 하는 대부분의 감정, 활동, 자극을 잃어버리게 되며 24시간 중 22시간 이상을 시각적 자극 없이 다른 송아지들과의 접촉 없이 살아간다. 어두운 축사에서는 질병에 대한 치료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밝혀졌다. 이러한 방법으로 사육되는 송아지들은 불행하고 건강하지 못한 동물들이다. 빌 생산자들은 먼저 가장 힘이 세고 건강한 송아지만을 선택한다. 생산자들은 조그마한 질병의 징후에도 흔히 약물을 섞은 사료를 주며 주사를 맞히기까지 한다. 그럼에도 송아지들에게는 소화기나 호흡기 질환 또는 전염성 질병이 널리 확산돼 있다. 대개 송아지 중 10마리 중 1마리는 15주의 감금 생활을 넘기지 못한다. 이처럼 짧은 기간 동안에 10에서 15% 정도가 사망한다는 것은 고기를 얻기 위해 송아지를 키우는 생산자에게는 실로 막심한 피해가 아닐 수 없다. 하지만 빌 생산자는 이러한 손실을 견뎌낼 수 있다. 왜냐하면 고급 식당이 그들의 생산물에 대해 좋은 값을 치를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일반적으로 농장 동물을 담당하는 수의사들과 집약형 축산업자들의 간의 관계는 긴밀하다. 여기에서 결국 이익을 얻는 것은 동물이 아니라 소유자들이다. 그럼에도 수의사들과 생산자들 사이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은 송아지들이 얼마만큼 열악한 상태에 처해 있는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다. 더 빌러의 1982년판은 다음과 같이 보고하고 있다. 수의사는 빌송아지 사육자들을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나치리만큼 오래 기다리다가 병든 송아지를 치료하기 위해 자신들을 부르며 그들이 오랫동안 관행적인 축산법을 무시해왔기 때문이다. 소화기 계통의 건강을 유지시키기 위해 빌 송아지들에게 긴 건초를 먹이는 것은 수년 동안의 건전한 관행이었다. 이러한 유감스러운 이야기에서 그나마 한 가지 희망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것은 빌용 송아지를 수용하기 위한 목재 축사라는 환경이 송아지의 복리를 지나칠 정도로 위협한다고 생각하여 영국 정부가 이제 몇 가지 규제를 가하려 한다는 것이다. 영국 정부는 생산자에게 송아지가 별 어려움 없이 자신의 몸을 돌리며 생활할 수 있는 조건을 마련하라고 요구하고 있다. 또한 정부는 생산자에게 건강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철분이 포함된 사료를 제공할 것을 요구하고 있으며 반추위에 정상적인 발달이 이루어지도록 섬유질을 충분히 제공할 것을 요구하고 있기도 하다.
이 정도는 최소한의 복리 요건에 지나지 않으며 송아지의 필요를 만족시키기에는 아직도 부족한 면이 적지 않다. 하지만 미국 및 유럽 많은 나라의 빌 송아지 시설들은 대부분 그나마 이러한 조건마저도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 독자들이 이와 같이 힘들고 낭비적이며 고통스러운 빌 송아지 사육 과정 전체가 유일한 목적, 다시 말해 색깔이 연하고 부드러운 빌을 계속 먹으려는 사람들에게 영합하기 위해 존재하고 있음을 상기한다면 더 이상의 언급이 필요하지 않을 줄로 믿는다. 여기 사진 설명이 있는데요. 235페이지에 가로 세로 폭이 정말 좁은 나무 우리에 송아지가 쭈그리고 앉아서 렌즈랑 눈이 마주치면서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캡션을 읽어드릴게요. 이 빌용 송아지는 전생애를 이러한 울타리에 감금되어 보내게 될 것이다. 송아지의 빈혈 걸린 살은 이렇게 속박되어 있음으로써 도살되고 난 후에도 부드러움을 유지하게 된다. 이러한 송아지들은 들어 눕고자 할 때 22인치의 마구간 안에 자신의 다리를 맞추기 위해 등을 둥글게 구부려야 한다. 사진은 인도주의 축산협회가 제공한 것이다. 와이뉴스 외전 오늘의 희망 메시지는요. 삶의 모든 활동은 결국 마음 뺏기 게임이다 입니다. 어떤 노래에, 영화에 짧은 문구 하나에 마음을 빼앗겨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것이 곧 동력의 원인이 되죠. 뺏기시렵니까? 빼앗으시렵니까? 선택하세요.